자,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소방설비 기사 2024년 신출 문제에 대해서 제가 이제 몇 가지 한 20문제 정도 가지고 와서 이제 한번 문제를 쭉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24년 기계실기 같은 경우는요, 난이도 자체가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이제 신출 문제가 조금 출제가 됐어요. 요즘 좀 이제 작년에 좀 특이했던 게 이제 박스형 문제가 이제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피난기구 쪽의 문제가 조금 다수 출제가 됐습니다. 예전에는 피난기구 문제가 잘 안 나왔거든요. 근데 이 피난기구가 상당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뭐 완강기라던가 또는 이제 우리가 이제 인명구조기구, 그죠? 이런 것들 개수 구하는 문제가 예전에는 제가 별로 못 봤던 것 같은데, 네, 그런 것들이 조금 등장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도면상 뭐 그리는 문제라던가 또는 이제 서술형 문제도 조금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한번 저하고 같이 한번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풀이 1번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가보시면 24년 이제 1회차 문제인데요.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이런 문제는 예전에 그냥 쓰라고 나왔었는데 요번에는 이제 박스형 문제로 나온 거죠. 그죠? 그럼 박스형 문제에 가보면 할로겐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소화약제 방사시간과 방사량 기준에 대해 아래 표를 완성하시오 그랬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지금 8점을 줬다라는 건 학생분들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거예요. 점수 맞추기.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 가보면 할로겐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소화약제 방사시간과 방사량 기준에 대해 아래 표를 완성하시오 그랬잖아요. 그냥 완성을 해주시면 되는데 할로겐화합물 같은 경우는 방출 시간이 10초죠. 그죠? 이건 무조건 암기하고 가잖아요. 그죠? 그리고 불활성 기체 같은 경우는 이거에 따라 달라진다. 그래서 이게 뭐하고 뭐가 같습니까? A하고 C가 같죠. 두 개니까 몇 분? 2분. 그렇게 외우시면 돼. 두 개니까 A씨가. 그리고 B가 한 개니까 1분. 외울 때 그냥 그렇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얘를 구하죠. 약제 유량이라는 걸 구할 수 있죠. 이런 것들은 나중에 또 저하고 이제 뭐 시험 문제가 나왔을 때 한 번 더 풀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각 방어구역의 최소 설계 농도의 95%, 그죠? 95% 이상 우리가 쏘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이게 지금 8점짜리라 그랬잖아요. 1점, 2점, 3점, 4점, 5점. 맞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 갔을 때 두 번째, 불활성 기체 소화약제보다 할로겐화합물 소화약제의 방사 시간이 더 짧은 이유를 고르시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3점을 딱 주는 거죠. 그러니까 점수 맞추기는 너무 좋은 문제입니다. 어려운 계산 문제보다는 이런 문제들이. 그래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열분해 생성물인 불화수소가 인체에 어떻게 하기 때문에 유해하기 때문이다 라고 답을 딱 해주시면 완벽하게 8점을 맞으실 수 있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맞죠? 그래서 이런 문제는 절대 틀리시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번 문제 풀이는 이렇게 제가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조금 쉬었다가 저희 2번 문제 풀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